자히리 클랜장 버칩니다 무이전 몇 번만 더 가야지. 첫이거는 에노토. 크리좋구요보수 이거 맞고.

또카지나카 떨어지고 <목소리> <난 가벼워가지고. 목소리> 네 이정도 아 크리 그래, 사기치면 은 380만두 본데는데 네. <laughs> 아쉽지만 뭐 이정도만 해보고 다른거 해봅시다 네, 이번엔 성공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바로, 갑니다. 네, 음악 발쑤. 화이팅, 화이팅. 어, 그 사람 바쁘고 막고 토 보이니? インジェクシ宴の始まりだ痛いのは好きだろう？ナンバーザーバロンあと一息だ覚悟しろよ覚悟しろペペてお姉ちゃんの愛とらけちゃうよクイートサンクチュアリックセイゴイドレイルよオーケ私が守るわサマーブライトホースいつまで持つかな

b 터스? k t 인젝션이 먼저 들어갔다 n g I d o 이 t know. w h 이 2 8초 늦을 것 같은데 네. 일단 끝까지 갈게요 그 다음이 마코토 하 <목소리> <목소리> 誰を言うときに、誰を言うときに、誰を言うとうときに、誰を言うときに、誰をきに、誰を言うときに、誰を言うときに、誰を言うときに、誰を言うときに、誰をを言うときに、誰を

자, 나가도 된다고 합니다. 이거 휘인 참 마지막에 들어갈지 모르겠는데 아 무의미를 반각을 보지 말았어야 했나? 일단 갑니다. 휘인 참. 들어갔다. 아자 휘인 참. 오케이 유튜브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